뮤하. 왜 브이로그 동영상이 아니라 이 또 수다 떠는 동영상으로 왔냐면, 일단 치앙마이 여행이 끝나고 한국으로 잘 들어왔고, 음, 동영상 막상 찍으니까 어려워서 보여줄 게 애매할 것 같고, 내가 밖에서 말을 못해가지고 살릴 수 있나, 아마 브이로그지만 더빙을 하는 영상을 올려야 하지 않을까 해서 긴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, 내가 왜 동영상을 켰느냐, 내가 치앙마이에서 사온 게 진짜 별로 없는데 소개를 시켜주고 싶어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첫 번째, 이거 털로 된 헤어핀. 이거 야시장에서 이십 바트 주고 샀으니까 거의 팔백오십 원. 이거 곱창. 이것도 이십 바트 주고 샀는데 한 팔백오십 원. 그래서 아주 가성비가 넘치는 가방이었다. 그리고 제일 비싼 거. 이거는 파우치로 된 거고, 이 끈이 있어가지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, 뭐 이 안에는 그냥 한, 하나만, 하나만 쓸 수 있게 돼 있고, 이거는 recycle 제품이어서 한 삼백팔십 바트 했는데 내가 삼백 바트에 달라니까 알겠다고 주는 거야. 그래서 아씨, 이럴 거였으면 더 깎을걸. 뭐 recycle 제품은 아주 환경적으로도 그리고 실용적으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한 삼백 바트니까 만 이천 원 정도 주고 샀고, 자, 이제 나머지 내가 왜 이거를 켰느냐. 내가 그래도 어 유튜브를 하는 김에 구독자 닉네임도 정하고 어 또 선물도 주고 그래야지. 그래서 치앙마이 갔다 온 기념으로 진짜 뭐가 별거 없는데 그래도 기분을 내고자. 사실 이게 뭐 구독자 이벤트를 빙자 나를 먼저 만나는 친구들한테 주는 선물이 아닐까 해서 내가 뭘 사왔느냐, 가장 베이직한 동전 지갑을 사왔고요. 다른 총 다섯 개가 있어. 이거 수박맛 젤리랑 옥수수맛 젤리, 요것도 필요한 사람 가져가고, 그리고 이거 진짜 귀여운 거 코끼리 키링인데 요거 두 색깔 있거든. 마음에 드는 거 말해주면 내가 줄게. <laughs> 그리고 나머지 내 친구들은 뭐 인스타로 연락하거나 카톡으로 연락하면 내가 선물을 보내주겠어. 그리고 십 일 동안 갔다 왔는데 앞머리도 요만큼 자랐고 손톱도 진짜 많이 길어서 오자마자 바로 손톱부터 깎았고 속눈썹도 엄청 많이 떨어져서 이제 헐비해졌다. 그러면 치앙마이 여행은 아주 아주 재밌었고, 아직 치앙마이 병에서 헤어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좀 마음이 우울하기도 하고 내가 왜 한 달 살긴 안 했나 후회를 하는데 어쩌겠어. 또 나는 한국에서 잘 버텨봐야지. 사온 건 없지만 내가 척 한번 보여드리면서
어, 요 젤리랑 지갑이랑 가져갈 사람 두 명, 그리고 이 키링이랑 지갑이랑 가져갈 사람 두 명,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지갑만 가져가셈.
본인이 원하는 거를 선택해서 가져가셔라. 그러셔라. 그러면 안녕. 뮤바.